오늘은 국내 상장된 커버드콜 ETF 중 시가총액 상위 열 개 종목의 사 분기 실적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최근 커버드콜 ETF 시장이 크게 성장하면서 다양한 상품이 출시되었는데요. 오늘은 배당을 제외한 단순 주가 흐름을 먼저 살펴보고 이어서 각 이티에프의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삼 개월간 월 평균 배당금과 배당률 순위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빅테크, 나스닥, S and P 오백 등 카테고리별 TR 차트를 통해 총 수익률을 비교하면서 같은 카테고리의 이티에프들 간의 수익률 차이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당을 제외한 순수주가 변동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 분기는 크게 세 단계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시월과 십일월 초까지는 대부분의 이티에프가 완만한 상승세를 보였고 십일월 중순부터는 상승 모멘텀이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십이월 들어서는 상승폭이 더욱 가팔라졌는데요. 이 시기에 이티에프들 간의 수익률 격차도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종목들은 빅테크 관련 이티에프들이었습니다. 특히 상위권 종목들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하며 강세를 보였죠. 반면 S and P 오백이나 배당 관련 이티에프들은 십 퍼센트 내외의 상승에 그치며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커버드콜 이티에프는 배당금도 중요하지만 배당을 주고도 주가가 하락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배당을 주고 나서 주가가 무너져 원금이 손실나는 경우를 피하기 위해서 단순 주가 차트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제 사 분기 동안의 배당 지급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배당 금액 면에서는 최근 상장된 KODEX 미국 나스닥 백 데일리 커버드콜 오티엠이 십이월 기준 백팔십일 원의 배당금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연말 종가 대비 월 일 점 육칠칠 퍼센트 수준으로 연환산 시 약 이십 점 일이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상장 후 첫 배당은 사십일 분의 배당을 지급해서 이백오십구 원이라는 높은 배당을 보여줬었는데요. 이 이티에프는 상장 이 개월 차로 아직 배당의 안정성을 판단하기는 이른 상황입니다. 조금 더 배당 추세를 지켜보긴 해야 할 것 같지만 대략 연 이십 퍼센트 배당을 목표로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조금 전 확인했던 단순 주가 차트 순위에서 최하위를 차지한 것도 중요하게 체크해야 할 포인트입니다. 보다 안정적인 배당 트랙 레코드를 보유한 이티에프들 중에서는 ACE 미국 오백 데일리 커버드콜과 ACE 미국 빅테크 세븐 플러스 데일리 타겟 커버드콜이 각각 백오십일 점 육칠 원과 백육십사 원의 삼 개월 평균 배당금을 기록하며 높은 배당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특히 두 종목 모두 십이월로 갈수록 배당금이 증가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가장 낮은 배당을 기록한 종목은 KODEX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로 삼 개월 평균 구십 원의 배당금과 팔 점 팔오 퍼센트의 연 배당률을 기록했습니다.
연 배당률이 낮다고 실망할 필요는 없고요. 그만큼 상대적으로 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IGER 미국 S&P 오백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 역시 구십삼 점 삼삼 원의 평균 배당금으로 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이제 각 카테고리별 총 수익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 분기 동안 전반적으로 빅테크 나스닥 S&P 오백 순으로 수익률이 분포된 것이 특징적이었는데요. 각 카테고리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빅테크 카테고리를 살펴보겠습니다. TIGER 미국 테크 탑 텐 타겟 커버드콜, KODEX 미국 AI 테크 탑 텐 타겟 커버드콜, ACE 미국 빅테크 세븐 플러스 데일리 타겟 커버드콜 이 세 종목은 사 분기 내내 비슷한 상승 패턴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십이월 들어 상승폭이 더욱 가팔라지면서 전체 ETF 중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시월과 십일월에는 세 이티에프가 매우 비슷한 흐름을 보이며 십에서 십오 퍼센트 수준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십이월 중순 이후부터는 TIGER 테크 탑텐이 가장 강세를 보이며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했고 KODEX AI 테크 탑텐과 ACE 빅테크 세븐 플러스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나스닥 지수를 기초 자산으로 하는 이티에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TIGER 미국 나스닥 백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과 TIGER 미국 나스닥 백 커버드콜 합성의 사 분기 전체 성과를 비교해보면 두 이티에프는 전반적으로 비슷한 상승 패턴을 보여주면서도 꾸준히 수익률 격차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십이월 중순 이후 TIGER 타겟 데일리 상품이 더 강세를 보이며 최대 오 퍼센트포인트 이상의 수익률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아무래도 매일 콜옵션을 파는 것과 월 단위로 콜옵션을 매도하는 것은 옵션 프리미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차이가 생겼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데일리 커버드콜은 만기 직전 시간 가치가 가장 빠르게 감소하는 구간을 매일 활용할 수 있고 시장 상황에 따라 행사 가격을 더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이러한 수익률 차이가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TIGER 미국 나스닥 백 커버드콜 합성의 경우는 월 단위 옵션 매도 방식을 사용해서 하루 이틀 급락 후 다시 원래 수준을 회복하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발생했던 패턴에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방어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종목 모두 각각의 장점과 단점이 있으니 둘 중 고민하시는 분들은 잘 판단하셔서 선택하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최근 출시된 KODEX 미국 나스닥 백 데일리 커버드콜 오티엠의 성과를 비교해보면 출시 초반에는 다른 두 이티에프보다 다소 낮은 수익률을 보였으나 십이월 중순 이후 상승 탄력이 급격히 높아지면서 기존 이티에프들과 비슷한 수준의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나스닥 백 카테고리의 ETF 중 KODEX 상품만 오티엠을 사용하는데요. 오티엠의 경우 에이티엠에 비해서 주가 급상승 시 수익을 더 따라갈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옵션 프리미엄 수익은 에이티엠에 비해 낮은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P 오백 지수와 배당 관련 이티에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콜 이 호, TIGER 미국 S&P 오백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 ACE 미국 오백 데일리 타겟 커버드콜, KODEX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이 네 종목의 움직임은 시기별로 뚜렷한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시월부터 십일월 중순까지는 네 ETF 모두 비슷한 상승 패턴을 보이며 칠에서 팔 퍼센트 수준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십일월 말부터 ACE 미국 오백과 TIGER S&P 오백이 상대적 강세를 보이기 시작했고 십이월 들어서는 이 두 이티에프가 다른 이티에프들과 큰 폭의 수익률 격차를 보였습니다. 특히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콜 이 호는 십이월 중순 이후 약세를 보이며 수익률이 십 퍼센트 아래로 하락했고 다른 이티에프들과 오에서 칠 퍼센트포인트 이상의 격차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배당주 중심의 포트폴리오가 사 분기 시장 상승 국면에서 상대적으로 낮은 성과를 기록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사 분기를 총평해보면 빅테크 기업들의 강세가 커버드콜 ETF 시장의 핵심 변수였습니다. 특히 AI 열풍과 실적 개선 기대감이 맞물리면서 빅테크 중심의 이티에프들이 가장 우수한 성과를 기록했고 이어서 나스닥, S&P 오백 순으로 수익률이 분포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수익률 격차는 기초 자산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으로 시장 전반의 상승세 속에서도 업종별로 뚜렷한 차별화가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배당 수익과 프리미엄 수익이라는 커버드콜 전략의 기본적인 매력이 유지되면서도 기초 자산의 선택이 전체 수익률을 좌우했다는 점이 이번 분기의 특징이었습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에도 AI 관련 성장과 금리 인하 기대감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각자의 투자 성향과 시장 전망에 맞춰 적절한 이티에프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다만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빅테크 이티에프들의 경우 기초 자산의 고평가 우려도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연준의 느린 금리 인하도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불확실성으로 인해 내년에도 꾸준히 우상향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각각의 상품의 특성을 파악하고 투자 성향에 맞는 상품을 찾아서 투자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나치게 높은 배당을 주는 상품은 배당락 후에 상승 탄력성이 떨어져서 원금을 회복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높은 배당만을 쫓는 투자는 원금 손실이라는 역효과를 가져올 수 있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봐요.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